그래서 알아가 보고 싶다? 사실은 일용호님이 연락 문제 이야기만 사실 안 했어도 사실은
그거는 사실 다 느꼈을 거예요, 사실 속으로.
네.
연락이 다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응. 연락 중요하죠.
진짜? 다?
저도 엄청 중요해요.
아무것도 아닌 걸 계속 연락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저는 좀 그런 게 해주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왜냐면 쓸데없는 걸 바쁜데 또 뭐 톡톡 오면 또 봐야 되는데 좀 쓸데없는 얘기고 이러면.
쓸데없는 말을 했네.
그래요?
그래서 거기 그 포인트에서 문을 닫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누구예요?
저도 사영수님.
오!
대박.
이유가 거의 비슷.
어머머머.
거의 똑같아.
어머, 인기쟁이네.
그래서 경쟁자?
<laughs> 벌써 경쟁자 됐어.
아, 근데 사영수님 되게 처음 자기 첫인상 처음 당한 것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연기했구나 또.
<laughs> 연기인가 역시.
당했다. 당했다 느낀 거야. 장 보러 가네, 장 보러.
저 여기 앉으면 안 됐던 것 같아요.
왜요?
뭔가 두 분 첫인상 아이스크림 촉촉 하셨는데.
아유, 그 근데 궁금은 해요. 아까 저는 있어요라고 딱 다 확고하게 얘기하셨잖아요.
누구실까?
아까 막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완전.
딱 봤을 때 이 느낌?
언제 하지?
이런 거 그냥 마음속에 있냐 이거죠.
궁금하다. 저는 있습니다.
우와. 확고하다.
봐야 될 것 같아.
누구예요?
네. 원래 이제 큰 사람 제일 먼저.
역시.
이쪽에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요.
백합이야.
그런 얘기 첫인상 선택이 누구였냐 이렇게 비슷하게 이제 얘기가 나오다가 백합님을 이제 뽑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뭐 첫인상은 첫인상일 뿐이다 뭐 이렇게 말씀하신 게 그런 말씀도 하셨는데 이게 뭐 백합님을 첫인상 뽑았다가 나한테도 관심을 살짝 약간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 잠깐 아리송한 거야. <laughs> 그래서 뭐 내가 나한테 호감이 있다는 건지 그 차 안에서 사실 계속 아리송 했던 것 같아요. 마음을 모르니까.
저는 제가 운동을 좋아하니까 또 운동을 하는 분이었으면 좋겠다.
조색진 옆에서 이제 운동하겠네.
아, 운동 못 하겠네.
왜요?
아니, 운동 좀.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 운동하는 분 이렇게 하니까.
아, 왜 어필하는 것 같아서?
응. 아니, 어필하는 게 아니라 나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미
애기는 좋아해요?
애기요? 좋아하죠.
날 닮은 남편을 만나고 싶어요? 날 닮은 아들을 낳고 싶어요?
저는 남편 닮은 아들.
이런 아들, 이런 아들, 어떤 아들을 좋아하시나요?
성격적인 거야? 아니면 외적인 거야?
아무거나 해.
<laughs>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하지 마 하면서 가는 것도 뭐예요?
운동하려고. 운동하는 남자 좋아한다며.
내가 저거 할 줄 알았어. 아. 저 그래도 아직 막 두 분을 다 잘 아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더 이렇게 거리감 없이 대하는? 네. 사기 영수님 같은 아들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아들.
아, 맞아요.
어떤 여자를 찾고 있는 거야 지금?
나? 그냥 같이 있을 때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좋은 사람. 신경 써주고 케어를 안 해줘도 되는 사람.
그럼 왜 같이 살아?
그걸 왜 만나요?
뭐 때문에 만나?
딱히 그런 것도 아니야. 뭐 케어 받고 싶은 것도 아니야.
왜 그러냐고요?
그러니까 연애를 할 때 내 삶에 방해되고
아이고.
각자의 생활은 분명 중요하죠. 근데 같이 있었을 때는 같이 해야지 뭔가를.
아, 그러니까 같이 뭔가를 하는데 그런 부담감이 없는 사람.
예를 들면 가장 본인이 생각하는 좋은 시나리오 한번 그려봐요.
그냥 즉흥적으로 딱 전화하는 거예요. 주말에 있는데 뭐 어디 갈래? 주말에 있는데 뭐 어디 갈래?
갈래.
그래 가자 그러면 뭐 어디로 갈까?
어디 갈 건데? 오빠가 생각해서 알려줘야지.
그런 거 생각이 없는 거야 그냥.
생각하고 5분 뒤에 전화 줘.
그러면 찾아보는 거지. 그럼 여기 갈까?
아니?
얘기하는 거야. <laughs> 그래, 아니라고 하면 아 그럼 어디 가고 싶은데?
벌써 불편하다. 벌써 이 여자가 불편해. 안 만나. 왠지 식당 이런 데 가도 본인 앞에 있는 밥그릇에 있는 거 먹고 각자 이렇게 따로따로 놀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런가?
응.
자, 이제 장보 가세요.
우와! 아니, 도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걸 내가 이렇게 들어줄게.
네. 이걸
야채 씻고.
아, 근데 좀 이렇게 센스가 있기는 하다.
맞아요.
고기 저 테이블은 또 어디서 구한 거야, 저거?
와, 뭐야?
오! 오셨어요? 누가 했어, 누가?
다 냉동 얼려놨지.
와, 갑자기 힘난다.
<laughs>
힘들었는데. 와, 잠만 봐도 죽이네.
그쵸?
와, 이거 뭐 센스가 그냥 배우신 분이네.
아. 아, 이런 이미지면 안 되는데.
가보고 싶긴 하다.
와, 바베큐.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고기 이제 맛보는 거.
맛있게 드세요.
이거예요?
나만 싸드려요?
네.
기억을 거슬러 올라가면 돼. 좋네, 좋네. 와.
나 이제 집중해서 먹어야지. 배달 왔습니다.
네.
네.
왜 저분이 저런 대접을 받아야 돼?
술도 한 잔.
차였을 때 듣는 노래 있어요?
차였을 때 너무 슬퍼.
막 너무 슬퍼. 막 그럴 때.
저는 여기까지가 끝인가
끝인가 보. 차이면 뭐 하냐. 술 먹어요.
술은 맨날 마시잖아. 또 마셔요?
많이 먹어요.
많이 먹어요? 술 마시고 전화 안 해요?
아, 전화하는 것 같아. 찌질하게. 그러고 이제 다음날 막 왜 이랬지 도대체 막 이런 느낌.
내가 왜.
술 마시고 전화한 적은 없는 것 같아.
와, 술 세네.
아니. 그렇게 미련을 두지 않는 거죠.
어.
멋있다. 미련 안 갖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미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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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인가 봐.
노래 시작. No no 하지 마.
네, 죄송합니다.
어땠니? 오늘따라 이게 표정이 밝네 이 친구.
<laughs> 8기 때보다 지금 너무 신나.
왜요?
그땐 모르겠어요. 뭔가 좀 얼어 있었던 것 같아. 백합님.
사랑에 빠진 것 같아.
네, 그냥 좋아요. 그러니까 원래 저는 좋아하면 이래요. <laughs> 근데 8기 찍을 때 이런 모습 안 나왔거든.
맞아요. 텐션이 확실히 다른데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늘이 더 설레요.
이야, 또 다른 모습이 보이네.
그래, 아무튼 여기가 더 신난다는 거.
저는
그게 중요하죠.
깻잎 좀 한번 해보자.
요즘에 깻잎 논쟁 외에도 되게 많아요. 내 남자친구의 차에 탔는데 내 남자친구의 블루투스 리스트에 여사친의 리스트가 들어가져 있는 거 용서할 수 있다 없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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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는 할 수 있어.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럴 수 있다?
왜냐면 나도 그러거든.
어떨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싫을 것 같아요.
싫을 것 같아? 왜? 왜 싫을 것 같아?
나도 알고 있는 친구가 그거를 했으면 난 이런 친구 아는데 괜찮은데 나도 잘 모르는 친구의 핸드폰?
상관이 없는데.
뭐야 얘는 누구야?
아, 믿고 싶어 그래도.
아, 믿고는 싶지만 그래도 화는 나죠.
화는 나겠지. 아, 화나죠.
이게 논쟁이라는 거야.
화가 아니라 질투 아니에요?
질투지, 질투지.
질투 나지.
남녀 사이에 친구가 될 수 있다.
저는 있다고 봐요.
없죠.
남녀 사이에 없다.
없다.
할 수 있어.
또 있다.
있다.
아, 있다, 있다.
있는데 나는 그게 있어. 그 중에 둘 중에 한 명이 못생겼잖아? 그럼 될 수 있어. 진짜.
아, 외적으로 누구 한 명이 좀 이래.
외모비야?
전혀 여자로 안 보일 만큼.
사랑보다 뭐
친구라도 될 거 그랬어 이런 거.
아무튼 뭐, 아무튼 뭐 그런 거면 인정.
근데 받아준다.
백합이 받아줘. 사필이.
짠짠짠.
있어.
있어요 없어요? 있다 없다.
다 있다. 다 있어요.
전 진짜 친한 남사친이 있어요.
응, 저도.
자, 어디까지 오픈할 수 있죠? 조색진 만났다 오픈할 수 있나요?
그 친구는 나가서 꼭 만나라고 그랬어요.
데리고 와, 그 친구. 그 친구. 남자가 칭찬하는 남자가 진짜 기분이야.
재밌을 것 같다고. 그 형 한번 만나보라고. 막.
그냥 한번 그 형 한번 만나보라고.
음악이 배반의 장미가
목소리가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우시죠?
이따가 라면 같이 먹어요.
저는 너무 셋 다 낯설어요. 불편해요.
아유 몰라 그냥 잘래. 자. 아유 몰라. 씨. 와인 드시라네.
옷도 삐졌어.